핸드폰에 카메라 기능이 이렇게 달려 있어 가지고 가까이 가도 완전 금색이네. 잠자리의 옆모습. 어, 예쁘죠? 이렇게 담으니까 또 예술이네. 잠자리하고 닮은 비행기는 헬리콥터가 있다, 있다고 그랬죠? 잠자리와의 거리 지금 뭐 거의 뭐 같이 있습니다. 잠자리님 이거 또 내 손에 앉아서 또 우리 대화 좀 할까? 응? 대화 좀 할까나 말까나. 잠자리씨 바람 분다. 예, 이거 잠자리는 이제 어렸을 때에 이제 학교 다닐 때는, 초등학교 다닐 때, 국민학교 다닐 때 이런 데 있잖아요. 많이들 잡았잖아요. 예, 아, 좀 더 디테일하게 한번 잠자리를 확대를 해보겠습니다. 잠자리 디테일한 모습. 잠자리 보고서 헬리콥터를 만들만 하네. 멋지네. 아, 잠자리씨 딱 이렇게 풀 줄기에 탁 아주 그냥 다리 두 개, 뒷다리, 앞다리 두 개, 뒷다리 두 개로 탁 줄기를 잡고 있네. 잠자리 씨의 멋진, 예, 평행봉 하고 있어요 지금. 야, 잠자리와의 거리 지금 이십 센티미터 뒤로 갔습니다. 야, 멋진 잠자리, 잠자리와의 거리 다시 앞으로 가겠습니다. 아, 예술이네. 바람이 엄청 불어가지고 지금 잠자리가 날개를 안쪽으로 이렇게 지금 숙였습니다. 완전히 은색. 잠자리와의 거리, 예, 한 뭐 삼, 한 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멋있죠? 잠자리 날개 좀 보세요. 날개 색깔. 날, 날개 색깔이 이제 완전히 투명해, 투명해. 예. 이렇게는 이제 잠자리 날개를 초점을 잡아야 되는데, 예, 흔들리니까 초점이, 핸드폰 카메라가 초점이 고정이 안 되네. 또 워낙에 투명해 가지고 그런가 봐요. 잠자리 날개가 워낙에 투명해 가지고. 잠자리 날개를 초점을 잡아봐라.